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간 영국 하노버 왕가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이번엔 잠시 방향을 돌려서 프로이센으로 가보겠습니다. 칠 년 전쟁에서 프리드리히 대왕이 간신히 살아난 대목까지는 살펴봤는데요. 그 무렵 난봉꾼 왕세자를 단박에 사로잡은 그런 여인이 있었다고 하죠. 프로이센의 퐁파두르라고 불렸던 그 여인은 누구였는지, 그리고 이별로 위장한 찐사랑은 또 무엇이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십팔 세기 후반 유럽 지도부터 돌아보겠습니다. 영국에서 조지 삼 세가 왕에 오른 해가 천칠백육십 년이었죠. 이후 영국은 미국 독립전쟁에 휘말려서 정신을 못 차리게 되는데요. 당시 오스트리아는 마리아 테레지아가 건재한 가운데 그의 아들 요제프 이 세가 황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러시아는 예카테리나 이 세의 시대였고요. 프랑스는 루이 십오 세에 이어서 루이 십육 세가 물려받겠네요. 이런 강대국 틈바구니에서 새롭게 강대국으로 떠오른 나라가 바로 프로이센인데요. 이런 놀라운 일을 해낸 이가 바로 대왕으로 불리는 프리드리히 이 세죠. 그런데 프리드리히 대왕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동성애를 했기 때문인데요. 젊어서부터 이미 왕비와 잠자리를 가질 생각이 전혀 없었던 그는 일찌감치 동생이 후계자다 이렇게 공언을 했어요. 그런데 그 동생이 일찍 세상을 떠나면서 조카가 왕세자에 봉해지는데요. 그런데 이 조카는 본인이 직접 키운 조카였어요. 세 살 때 부모에게서 떼어내서 궁전에 들인 다음에 자기 욕심껏 가르쳐 보려고 했죠. 계몽사상을 뼛속 깊이 익힌 성군으로 키우려고 했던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욕심을 부려서 잘 되는 일이 있던가요? 없겠죠. 대왕도 고생이고 어린 조카도 고생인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조카는 할아버지 이름을 따서 프리드리히 빌헬름이었는데요. 여기서는 간단하게 빌헬름이라고 칭하겠습니다. 프리드리히 대왕처럼 재기발랄한 사람도 없죠. 뭐든 빠릿빠릿하게 돌아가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사람이었는데요. 근데 어린 조카는 천성이 내성적이고 느릿느릿했어요. 대답도 느리고 우물쭈물 말도 분명하게 하지 못했던 거죠. 대왕이 보기에 이렇게 답답한 친구도 없었습니다. 마음에 들 리가 없었죠. 여러모로 기대에 못 미치다 보니까 야단도 많이 맞았을 텐데요. 당연히 두 사람 사이는 좋을 리가 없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프리드리히 대왕과 비교하면서 빌헬름을 둔하다, 뭐 어리석다 이렇게 평하는데요. 하지만 그렇게 평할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비교 대상이 워낙 출중한 인물인데다 어려서 주눅이 많이 들어서 그렇지 빌헬름도 실제로는 꽤 영리하고 속으로 계산이 분명한 그런 친구였어요. 이는 훗날 왕이 돼서 프로이센을 더 발전시키는 것으로 잘 보여주게 되죠. 그런데 이 조용한 친구가 사춘기가 되면서 슬슬 삐뚤어지기 시작합니다. 억눌린 게 많다 보면은 삐져나오는 것도 당연히 많겠죠. 대왕에게까지 반항하는 것도 그랬습니다만은 여자 문제가 심각했는데요. 방탕함의 정도가 거의 병적이었어요.
열네 살의 왕세자가 된 뒤로는 궁정극단의 배우들하고요, 무용수들을 거처로 불러들였다고 합니다. 꽤나 조숙했네요. 그런데 이렇게 발동이 걸려버린 방탕함이 결국 결혼 생활도 망쳐버리게 됩니다. 대왕은 빌헬름의 혼처도 정해놓고 있었어요. 브라운슈바이크 볼펜뷔텔의 엘리자베트크리스티네였는데요. 그런데 자기 아내하고 이름과 출신이 완전히 똑같죠. 왕비의 조카였던 겁니다. 그뿐이 아니었어요. 빌헬름의 외가도 브라운슈바이크 볼펜뷔텔인데요. 즉 빌헬름의 엄마도 그곳에서 시집을 온 겁니다. 또 있었어요. 신부인 엘리자베트의 엄마가 빌헬름의 고모였습니다. 말하자면 엘리자베트는 프리드리히 대왕의 조카였던 거죠. 혈연이 이처럼 촘촘하게 얽히고 설킬 수가 있었을까요? 신랑 신부가 외사촌이면서 친사촌인 관계. 저 역시 이런 경우는 처음 봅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은 천칠백육십오 년 거행되었는데요. 당시 빌헬름은 스물한 살이었고요. 엘리자베트는 열아홉 살이었습니다. 두 사람 다 혼기가 꽉 차서 나이는 적당했죠. 프리드리히 대왕은 조카들을 결혼시키고 꽤 흡족했습니다만 이 결혼은 초장부터 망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신랑인 빌헬름으로서는 일방적으로 정해진 신부에 대한 거부감이 컸는데요. 게다가 엘리자베트가 결코 고분고분하지 않았다고 하죠. 공식적으로야 다른 나라에서 시집온 왕세자비였습니다마는 엘리자베트는 신분이 전혀 달랐어요. 대왕의 친조카로서 남편하고 완전히 대등한 입장이었던 겁니다. 할 말은 해야 하는 게 당연했죠. 내향적인 빌헬름으로서는 성미가 보통이 아닌 아내가 불편하고 싫었습니다. 이는 엘리자베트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그녀는 처음 만나는 순간부터 남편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외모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결혼을 하러 와서 보니까 남편이 너무 못생겼던 거죠. 게다가 뭔가 주눅든 모습에 행동도 둔하게만 보였는데요. 그래도 뭐 말 잘 듣고 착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이 정도는 용서해 줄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인간이 바람을 피우는 겁니다. 그냥 바람 정도가 아니라 심각한 난봉꾼이었죠. 이에 엘리자베트는 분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주치기만 하면 대판 싸웠죠. 하지만 이미 병적으로 망가진 빌헬름이 정신을 차릴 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엘리자베트가 딸을 낳게 되었는데요. 아쉽게도 후계자를 낳지 못한 거죠. 이때 엘리자베트가 영리했다면 조금 참았을 겁니다. 그리고는 남편을 잘 다독여서 아들을 낳는 데에만 집중했겠죠. 그래야 자신의 지위를 확보할 수가 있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녀는 감정을 다스리지 못합니다. 남편에 대한 증오심의 포로가 되고 마는데요. 이런 심리의 이면에는 상대를 무시하는 마음이 큰 몫을 합니다. 나에게 어찌 감히, 이런 마음이 이성을 잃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엘리자베트는 복수를 결심하는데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잖아요. 그녀는 왕실 근위대 장교 중에서 잘생긴 이들을 자신의 방으로 불러들였고요. 궁정 음악가들과도 비밀스러운 만남을 이어갔는데요. 사방에 눈이 깔린 궁전에서 이런 일이 알려지는 건 당연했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건 프리드리히 대왕이 그녀를 감싸주면서 왕세자를 불러다가 야단을 쳤다는 겁니다. 네가 이 모양이냐 아내도 따라하는 게 아니냐며 혼을 냈는데요. 보통의 경우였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겠죠. 엘리자베트가 대왕의 조카라서 가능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더 큰 사고가 터지고 마는데요. 결혼하고 사 년이 지난 시점이었어요. 엘리자베트가 임신을 했던 겁니다. 피에트로라는 음악가의 아기였죠. 상황이 이렇게 되고 보니까 대왕도 더 이상 엘리자베트를 감쌀 수 없게 되었어요. 이혼하겠다고 날뛰는 빌헬름을 주저앉혀 보려고 어떻게든 노력을 해보았습니다만 소용이 없었고요. 법원에서도 이혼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후속 조치는 신속하게 이루어졌는데요. 그녀는 슈체친성에 유배가 되었고요. 약물로 임신은 중단되었다고 하죠. 그리고 그녀를 임신시킨 피에트로는 수감되어 있다가 참수되었습니다. 왠지 하노버 가문이 속한 브라운슈바이크 가문에 유독 이런 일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이 참사의 주된 책임은 사실 빌헬름에게 있죠. 그의 방탕함이 결국 결혼 생활도 망치고 엘리자베트 인생도 망치고 말았습니다. 왕실이 난장판이 되고 말았습니다만 후계자가 급했던 프리드리히 대왕은 빌헬름한테 새로운 아내를 구해왔는데요. 그녀는 헤센 다름슈타트의 프리데리케 루이제였습니다. 조용하고 차분했던 프레데리케는 엘리자베트와는 너무나 다른 성격을 갖고 있었어요. 빌헬름하고 부딪힐 일이 전혀 없었던 겁니다. 빌헬름도 이제 제법 정신을 차려야 되겠죠. 프리드리히 대왕에게 단단히 야단을 맞았던 그는 후계자를 낳는 일에 소홀하지 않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두 사람 사이에서는 아이들이 계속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프레데리케의 결혼 생활도 결코 행복하지 않았는데요. 그거는 남편인 빌헬름에게 열렬히 사랑하는 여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여인은 빌헬미네 엔케였는데요. 빌헬미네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베를린 궁정에서 아주 유명했던 소녀였습니다. 궁정악사의 딸이라서 신분은 아주 낮았습니다만은 인형 같은 귀여운 외모하고 통통 튀는 발랄함으로 모두의 사랑을 받았는데요. 국왕도 그녀를 보면은 정신을 못 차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궁정에서 예쁨 받고 자라다 보니까 빌헬미네는 점점 예뻐졌겠죠. 그런데 그녀가 사춘기에 이르렀을 때 왕실에서 그녀를 챙기기 시작합니다. 왕실 사람들이 받는 교육도 받게 되었는데요. 인문교양, 뭐 예술, 외국어, 춤, 승마에 이르기까지 최고의 교육을 받으면서 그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몰래 뒤에서 그녀를 챙겨준 사람이 있었죠. 평소에도 여동생처럼 잘 대해주던 왕세자 빌헬름이었는데요. 아홉 살이나 많았던 빌헬름은 마치 키다리 아저씨처럼 왕실 사람들을 움직여서 빌헬미네를 교육했어요. 의도야 분명했죠. 나중에 연인 삼고 싶었던 겁니다. 일종의 큰 그림을 그리고 오랜 시간을 준비한 것으로 보이죠. 이런 거 보면은 둔하고 어리석은 남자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빌헬미네가 열여섯 살이 되었을 때 빌헬름이 구애를 하는데요. 그때가 두 번째 결혼을 하기 전이었습니다. 신분 차이가 크다 보니까 두 사람은 결혼을 할 수 있는 사이는 아니었죠. 애첩이 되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많던 여자들도 싹 정리했다고 하죠. 재혼을 앞두고 철이 든 게 아니라 빌헬미네한테 빠져서 그랬던 거였네요. 구애를 받아들여서 왕세자 애첩이 된 빌헬미네는 대단히 활발하고 적극적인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그녀가 나타나면 궁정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질 정도였다고 하죠. 그녀는 특별한 재능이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인테리어 디자인이었어요. 궁전 내에서 자신의 거처를 꾸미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녀는 이후 이 분야에서 많은 이들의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녀는 곧바로 빌헬름의 아기를 갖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너무 일찍 아기를 가져서인지 첫 아기를 잃었거든요. 그 뒤로 오래도록 건강한 아기를 낳지 못했어요. 네 번이나 아기들이 일찍 죽고 말았던 거죠. 그러다가 왕세자의 연인이 된 지 십 년 만에 건강한 아들을 낳았고요. 그 이듬해에는 딸도 낳게 되었습니다. 이런 빌헬미네에 대한 왕세자의 사랑은 남달랐습니다. 그런데 장차 왕위를 물려받아야 되는 왕세자가 왕비가 아닌 애첩을 지나치게 총애하면 어떨까요? 걱정되지 않을 수가 없겠죠. 불만을 가진 이들도 생겨날 겁니다. 하지만 사랑의 눈이 먼 빌헬름은 남들이 뭐라 하든 빌헬미네를 챙기는 일을 이어갔는데요. 그 대표적인 일이 바로 공식 정부로 인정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천칠백칠십칠 년이니까 아직 아들하고 딸을 낳기 이전의 일이었죠. 이는 프리드리히 대왕이 승인을 해줘야 하는 사안이었어요. 대왕으로서도 부담되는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일단 크게 좌절할 조카 며느리 눈치도 봐야 됐고요. 궁정 여론하고 민심도 살펴야 했는데요. 왕세자의 불륜에 좋아할 이들은 없겠죠. 하지만 왕세자가 작정을 하고 달려드니까 안 해줄 도리가 없었는데요. 그러면서 프리드리히 대왕으로서도 나름 생각은 있었습니다. 일단 빌헬름이 왕세자비 사이에서 아이를 계속 낳고 있었다는 걸 인정해줘야 했는데요. 그게 좋아서 하는 일이 결코 아니었죠. 그만큼 노력하고 있으니까 자기 요구도 들어달라, 이런 시위 비슷한 것이었어요. 후계자 둘을 낳으면 들어준다, 이렇게 약속을 한 바도 있었죠. 그리고 될까 싶었는데 그 많던 애인들 싹 정리한 것도 기특했습니다. 어려서부터 빌헬름은 배우나 무용수들하고 어울렸잖아요. 그런데 이들 중에는 이탈리아나 프랑스에서 온 이들이 많았어요. 이들 중에 스파이가 없으리라고 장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늘 불안한 면이 있었는데 빌헬미네와 만난 뒤로는 신기하게 그들을 멀리한 거잖아요. 프리드리히 대왕은 빌헬미네가 왕세자 곁에 있는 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몇 년이 지난 천칠백팔십이 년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왕세자가 빌헬미네와 결별을 선언한 다음에 곧바로 빌헬미네가 다른 남자하고 결혼을 했던 건데요. 당시에 빌헬름은 서른여덟 살이었고 빌헬미네는 스물아홉 살이었죠. 아직 젊은 나이였습니다. 그런데 빌헬미네가 결혼한 상대가 조금 이상했어요. 새 신랑은 빌헬름이 가장 신뢰하는 시종이었던 건데요. 요한 프리드리히 리츠라고 하는 이 시종은 빌헬미네보다 두 살이 어린 스물일곱 살이었습니다. 누구라도 이건 위장한 결혼쇼 아니냐 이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위장 결혼이 아니었어요. 거처를 궁전 외부로 옮긴 두 사람은 진짜 부부가 되었고요. 이들 사이에서 자식이 셋이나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왕세자가 마음이 변해서 빌헬미네를 버린 건가? 그런데 이 역시도 아니었습니다. 이후로도 빌헬미네는 궁전으로 가서 왕세자 거처에서 지냈는데요. 말하자면 일과 시간에는 두 사람의 생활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던 겁니다. 두 사람은 사이좋은 부부처럼 계속 이야기를 나눴고요. 궁전 장식이나 새로운 궁전 건설과 관련해서 왕세자는 늘 그녀의 자문을 구했죠.
그렇다면 이런 의문이 듭니다. 달라질 이유가 없는데 굳이 왜? 당시 궁정 사람들 모두가 어리둥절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들의 의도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빌헬미네가 왕세자의 공식 정부에서 일반인이 되면서 완전히 달라진 게 있었는데요. 그건 그녀에 대한 지원 규모였어요. 대저택을 비롯해서 영지와 작위까지 마음껏 내려줄 수 있었던 겁니다. 공식 정부 신분에서는 이런 모든 지원에 제약이 많았어요. 보는 눈이 많다 보니까 매사 조심을 해야 했죠. 하지만 자신에게 충성한 시종에게 보답하는 것이다. 이런 명분을 내세우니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말하자면 빌헬미네를 결혼시킨 거는 그가 마음껏 못해준 지원을 해주기 위한 편법이었다는 건데요. 그러면 이런 의문이 따라옵니다. 그야말로 위장 결혼만 하면 되지 왜 진짜 결혼을 시켰냐는 것이죠. 그쪽으로는 완전히 시들해진 건가? 이렇게 짐작하는 이들도 있는데요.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두 사람이 연인 관계를 몰래 이어갔을 거라고 보는 이들이 많아요. 서로 애정이 식어서 그런 건 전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는 정말 놀라운 일이 되는 건데요. 다른 누구보다도 빌헬름 입장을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인데 함께 궁전에서 같이 지내는 걸 포기하고 낮에만 함께 지낸다? 그리고 자기 시종하고 결혼해서 애를 낳도록 한다? 이건 전혀 말이 되지 않죠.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 걸까요? 이에 대해 짐작해 볼 수 있는 건 많지 않습니다. 추정이긴 합니다만은 가장 유력한 건 이런 건데요. 빌헬미네에 대한 귀족 세력들의 견제와 공격이 상상 이상으로 강력했다는 겁니다. 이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빌헬름이 왕위에 오르는 것일 텐데요. 그러면 공식 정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빌헬미네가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게 되겠죠. 그것만은 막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였을 겁니다. 이러한 강력한 압박에 빌헬름으로서도 고심이 깊어질 수밖에 없었을 텐데요. 시종과 결혼시킨다는 아이디어도 이 때문에 나왔겠습니다만은 단순한 쇼만으로는 속을 리가 없겠죠. 그들을 믿게 하려면 진짜 부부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생각해 볼 점이 하나 있습니다. 왕세자 빌헬름에게 빌헬미네는 어떤 존재였냐 하는 건데요. 단지 자신의 정부에 불과하다고 여겼다면 이랬을 리가 없겠죠. 정치적으로도 대단히 중요한 동반자처럼 여겨야 가능한 일이 됩니다. 마치 루이 십오 세에게 마담 드 퐁파두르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어쨌든 이들이 벌인 이벤트는 대단히 충격적이었을 겁니다. 그 효과는 아주 즉각적이었을 거고요. 그로 인해서 빌헬미네를 둘러싼 궁정 내 모든 논란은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을 텐데요. 하지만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누구나 알 수 있었죠. 빌헬미네의 영향력은 조금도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천칠백팔십육 년이 되어서 프리드리히 대왕이 마침내 세상을 떠났는데요. 상수시 궁전에서 치과하다시피 했었던 그의 말년은 쓸쓸했죠. 점점 괴팍한 성미만 남다 보니까 아무도 찾지 않는 외로운 신세가 되었고요. 오직 반려견만이 그의 곁을 지켰는데요. 온 국민이 위대한 대왕의 죽음을 애도하는 가운데 빌헬름이 왕위에 올라서 프리드리히 빌헬름 이 세가 되었습니다. 당시 사십이 세였던 그에게 후계자 문제는 전혀 없었습니다. 프리데리케 왕비가 낳은 프리드리히 빌헬름 삼 세가 이미 열여섯 살이 되어 있었고요. 다른 왕자들도 잘 자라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새로운 국왕이 된 프리드리히 빌헬름 이 세가 각별히 아끼는 아들은 따로 있었는데요.
바로 빌헬미네가 낳은 알렉산데르였죠. 즉위식이 열렸을 때 알렉산데르는 여덟 살에 불과했습니다만 그에 대한 프리드리히 빌헬름 이 세의 사랑은 유별날 정도였습니다. 왕이 되자마자 프리드리히 빌헬름은 빌헬미네와 알렉산데르가 지낼 궁전을 하사했는데요. 바로 베를린 운터덴 린덴 거리에 있는 궁전이었죠. 훗날 네덜란드 궁전이라고 불리게 되는 건물인데요. 그 궁전을 화려하게 꾸미는 그녀를 보면서 모두의 의구심은 확신이 되었어요. 왕실의 실세는 누가 봐도 빌헬미네였던 거죠. 그녀를 마담 드 퐁파두르라고 부르는 이들이 점점 늘어났는데요. 이 별명에 따라붙는 게 있었습니다. 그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었던 귀족들의 불만과 증오심이었어요. 그러다가 그 이듬해 끔찍한 비극이 벌어지는데요. 건강하던 알렉산데르가 식사를 하다가 갑자기 쓰러져서 복통을 호소했어요. 그러더니 회복하지 못하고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겨우 아홉 살의 나이였죠. 명백한 독살이었는데요. 오래도록 범인을 찾기 위한 수사가 벌어졌습니다만 누가 이런 일을 벌인 것인지 그 배후가 드러나지 않았어요. 체포된 궁전 요리사가 그 누구의 이름도 대지 않고 죽으면서 사건은 미궁에 빠지고 말았던 겁니다. 빌헬미네가 받았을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국왕도 오랜 슬픔에서 헤어나오지 못했다고 하죠. 그래도 빌헬미네는 강인한 여인이었어요. 애도의 시기가 끝난 뒤 일에 몰두하면서 슬픔을 잊으려고 했는데요. 여러 건축 프로젝트에 공을 들였습니다. 운터덴 린덴에 있는 궁전을 확장하고 아름답게 꾸몄던 그녀는 이곳에 문학살롱을 열고 당대 명사들을 불러 모았는데요. 여러 나라에서 저명한 인물들이 모여들 정도로 그녀의 살롱은 큰 성황을 이뤘다고 합니다. 천칠백구십오 년에는 일 년간 이탈리아에서 그랜드 투어를 하기도 했는데요. 나폴리에서는 윌리엄 해밀턴과 엠마 하트의 열렬한 환대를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이후 그랜드 투어에서 돌아와서는 막내딸 마리안네의 결혼 문제에 매달렸어요. 당시 명문 귀족인 슈톨베르크 백작 가문하고 혼담이 오고 가고 있었는데요. 근데 여기에서 다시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빌헬미네가 그간 십사 년간 잘 살았던 남편이죠. 요한하고 이혼을 하고는 다시 싱글이 되었던 건데요. 여기에는 국왕인 프리드리히 빌헬름의 지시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혼을 시킨 이유는 분명했어요. 요한의 딸이라는 게 결격사유가 되다 보니까 혼담의 균형을 맞추려는 것이었는데요. 그리고 빌헬미네에게는 새로운 작위가 내려지게 되었죠. 그녀는 리히테나우 백작에 봉해집니다. 이번엔 요한 입장이 좀 황당할 수가 있겠죠. 결혼을 하라고 해서 결혼했더니 이번엔 이혼하라고 해서 이혼을 했던 건데요. 하지만 충성스러운 요한은 이를 쿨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당연히 금융치료가 좀 있어야 되겠죠. 국왕은 그에게 많은 보상을 내렸습니다. 어찌 보면 잘된 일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요한이라는 남자에게는 너무도 길었던 그런 임무에서 해방된 순간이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이런 일들은 모두가 편법적인 일이잖아요. 규칙을 어기는 것이라 무리수가 동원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무리수는 당장은 먹힐진 몰라도 나중에 어떤 식으로든 다 갚아야 합니다. 세상사에서 그냥 넘어가는 법은 없죠. 이런 특혜와 반칙이 특정인에게 집중되는 것에 대해서 귀족들의 불만과 분노는 점점 쌓이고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왕세자인 프리드리히 빌헬름 삼 세가 있었는데요. 그는 어려서부터 빌헬미네에 대한 증오심으로 똘똘 뭉쳐 있었어요. 엄마가 궁전에서 버림받다시피 살았거든요. 이를 지켜보면서 자란 그로서는 당연한 일이었는데요. 부친에 대한 증오심도 그에 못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아름다운 자기 아내와 관련된 부분까지 얽혀 있었다고 하죠. 부자지간의 갈등을 고조시킨 이 특별한 사건은 또 무엇이었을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